네. 안녕하십니까. 그 더서울병원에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근무하게 된, 어, 신경외과 전문의 정상봉입니다. 아, 어, 저는, 어, 어, 더서울병원에서 이 척추 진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어, 사지, 음, 근골격, 근골격계 질환 중에서 뭐 다른 사지는 또 정형외과 원장님들께서 잘 봐주시고, 저는, 어, 척추, 뭐 경추, 요추, 뭐 흉추 이런 질환에 대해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. 환자분들이 이제 근골격계 질환으로 고-, 어, 어, 병원을 방문하실 때는, 어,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진짜, 어, 그냥 좀 가벼운 질환, 흔히 염좌라고 삔 거, 염좌라고 하는 그런 문제인지 아니면 정말로 척추에서 문제가 생겨서 불편한 건지를, 에, 판단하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걸 보고 비교적, 어, 경증의 질환인 경우에는 뭐 주사 치료나 약물 치료, 뭐 물리 치료, 도수 치료 이런 방법으로 치료를 하려고 하고, 어, 이 문제가 확실히 이 척추에서, 어, 기원한다는 것, 그런 판단이 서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주사를 조금씩, 어, 척추 안쪽으로 넣는 방법을 취한다든지, 아니면 뭐 다양한 루트로, 어, 요즘 흔히 말씀하시는 신경성형술 같은 그런 시술을 하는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. 또 그걸로도 좀 만족이 안 되는 경우에는 뭐 수술을 고려할 수도 있겠습니다. 수술은 보통 뭐, 어, 요즘에는 이제 표준으로 알려진 현미경 수술 이외에도, 어, 내시경을 이용한 수술이 척추에서도 가능하니까 그런 방법을, 에, 이용, 어, 그런 방법으로 치료를 할 수 있겠습니다. 또 와서 진료를 해보니까 의외로 그, 그 척추 골절 환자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, 그런 질환에 대해서도, 어, 보존적 치료를 조금 한 이후에 그래도, 어, 증상의 호전이 없고 병의 진행이, 예, 진행이 이제 확인, 확인이 된 경우에는, 어, 몸에 쓸 수 있는 시멘트를 이용해서 척추골 성형술 같은 치료를 종종 시행하고 있습니다. 예, 앞으로도, 어, 음, 이 성북구 더서울병원에서, 어, 열심히 진료할 예정이오니, 어, 저희 병원이 더욱, 어, 사랑받는 병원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